2007년생의 치도 오비 마틴, 맨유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17살의 스트라이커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190에 육박하는 커다란 키. 하지만 치도 오비는 피지컬보다는 오히려 on the ball 상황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우선 퍼스트 터치가 수준급입니다. 최전방으로 넘어오는 볼을 우아하게 컨트롤하고 동료들과의 자연스러운 연계까지 가능한 선수죠. 큰 보폭에서 나오는 드리블도 인상적입니다. 다리가 길어서 그런 걸까요? 신기하리만큼 공을 빼앗기지 않고 골문 앞까지 곧잘 전진합니다. 골 결정력은 아스날 아카데미 시절 한 경기에 무려 10골을 집어넣으며 세상 사람들에게 증명한 바 있죠. 또 경합 상황에서 피지컬을 활용하진 않지만 정확한 위치 선정과 타고난 센스로 소유권을 가져오는 데 능합니다. 종합해보면 치도 오비는 마치 뉴캐슬의 알렉산더 이삭 선수를 연상시키는 스트라이커입니다. 다만 아직 어린 선수다 보니 성인 무대에서 골문 앞 침착성이 아쉽습니다. 또 자신의 큰 키를 이용하는 법을 아직 깨닫지 못한 듯 보입니다. 그럼에도 치도 오비에게 컴플리트 포워드가 될 재능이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죠. 과연 치도 오비는 위기에 빠진 맨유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까요? 포텐 점수는 3.5점. 오케이, 여기까지.